쿠쿠에서 시킨 스팀 다리미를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흰색으로 샀는데 이 박스는 이 색깔로 왔네요. 저처럼 집에 스팀 다리미가 없어서 살 거를 찾는 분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원래 본 가격은 11만 9천원. 근데 지금 할인가하고 뭐 회원가입하면 뭐 쿠폰 주고 해서 저는 한 4만원 후반대로 샀습니다. 뭐뭐 들어있는지 같이 보여드릴게요. 이런 것도 들어있고요. 이거랑 이렇게 긁는 브러쉬 잘 배송 온 블랙 그리고 화이트 그리고 핑크 이렇게 있었는데 블랙이랑 고민하다가 화이트로 샀습니다. 집에 화이트 가구가 많아서 통일시키려고 화이트로 샀고요. 블랙도 꽤나 이쁘더라고요. 어떻게 쓰는 거야? 써볼까요? 물컵도 있네요. 전용 물컵. 사용 설명서를 보고 그대로 쓰면 안 되나? 물탱크에 물을 일단 채워올까요? 100ml 정도 들고 왔거든요. 그 어떤 물품을 사면은 배송 오기 전에 아, 괜히 샀나? 하는 물품이 있고 기대되는 물품이 있잖아요. 이게 기대되는 물품이더라고요. 제가 또 다리미에 진심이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물탱크 물 넣었고, 오! 이게 소리가 들리시려나? 오, 딸깍 소리가 납니다. 벌써 기대가 돼요. 어떻게 쓰는 걸까요? 봐도 모르겠는데 그냥 해볼까요? 제가 입으려고 했는데 너무 구겨져서 못 입고 있는 옷인데 이거를 한번 스팀 다리미로 해보려고요. 근데 어떻게 하는 거지? 제가 방금 전문가처럼 다 보고 왔어요. 스팀 다리미 하는 법. 그걸 왜 찾아보냐고 하시겠지만 쿠쿠에서 나와 있는 모든 스팀 다리미 방법을 보고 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예열이 됐단 말이죠. 이거를 누르고 이렇게 샥샥샥샥 하던데 이렇게 샥샥샥샥. 2단도 있는데 1단도 뜨거워서 그냥 1단으로 할 거예요. 보고 왔는데도 모르겠는데요? 그냥 이 정도로 만족할래요. 뭐 오늘 할 거는 저번에 이거 스팀 다리미 소개시켜드렸잖아요. 스팀 다리미의 사용법을 정말 너무 몰라가지고 이게 설명인가? 아니 이거 후기인가? 리뷰가 맞나 싶을 정도로 애매했잖아요. 그래서 오늘 한 번 더 도전을 하려고 하는데, 그래서 제가 갓 빨래를 했던 옷, 그리고 엄청 지금 보시면은 주름이 자글자글하죠? 이거를 before after로 해가지고 영상을 업로드를 해볼게요. before는 현재 보시다시피 주름이 완전 자글자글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주름이 엄청 자글자글해요. 이 옷이 어떻게 될까? 저번에 그 옷은 주름이 잘 안 보였잖아요. 이렇게까지 촬영 안 했어가지고 보시면은 이렇게 주름이 자글자글 하는데 스팀 다리미도 초보자가 할 때 얼마만큼 변화할 수 있는지를 담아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 하는데 좀 더 잘하지 않을까요? 물을 저번보다는 많이 담았어요. 두 번 담았거든요. 스팀 다리미 중에서 이렇게 가열을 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이게 되게 짧은가 봅니다. 이거를 설명을 하더라고요. 장점으로 소개를 하길래 됐죠, 벌써? 벌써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키면 돼요. 여기를 킬게요. 이게 한 번 하면 1단, 두 번 하면 2단인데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구구구구 거리면서 이렇게 바로 스팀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되는데 일단 여기는 1단으로 해보고 옆에를 2단으로 해볼게요. 이게 한쪽이거든요. 아직 옆에 자글자글한 거에 비하면은 펴지지 않았나요? 근데 막 엄청 잘 잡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그래도 옆에 여기 자글자글한 거에 비하면은 많이 펼쳐졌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옆으로 할 건데 집게거든요. 이게 이렇게 슉슉슉 움직이니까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서만 고정하니까 여기는 2단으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여기를 누르면 2단이 돼요. 소리부터 달라요. 와우. 살균 효과도 대단하겠습니다. 어우, 시끄러워. 2단은 좀 시끄럽네요. 아주 열일을 한다고 알려주고 있어요.
1단이랑 2단이랑 사실 별로 구김에 있어서는 차이를 못 느끼겠어요. 근데 약간 살균되는 느낌? 약간 그 정도? 아까침에는 아예 어디든 못 입고 나가겠다 싶다면 지금은 나갈 수는 있다 정도고요. 이제 이쪽 부분은 주름이 잘 잡혔어요. 왜냐면 제가 대는 편이 편했고 아래쪽은 계속 이렇게 훌렁훌렁 거리니까 여기는 제가 실력 부족으로 조금 울거리는데 확실히 이쪽은 달라졌고 이게 스탠드형이라서 편하네요. 이렇게 뚝 대면 탁 대면은 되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이쪽은 제가 지금 하기가 편하니까 확실히 잘 잡히고요. 아, 2단을 했더니 물을 많이 먹었나 봐요. 스팀 다리미가 완벽하게 다 해결해 주는 건 아니지만, 왜냐면 끝으로 갈수록 제가 여기서 하기에는 불편해가지고 판이 있어야 되는데, 그렇다고 이 거울에서 하기에는 거울이 깨질까 봐 판을 대고 하면은 이런 부분들이 확실히 제거되는데, 뭐 그렇다고 이런 이 옷의 소재 때문에 그런 건가? 자국이 남아요. 그래도 아까 전 거랑 비교하면은 나아졌을 것 같긴 하거든요. 제가 나중에 영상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편집할 때. 뒷모습도 이렇게. 뜨거운 스팀이라서 뭐랄까 살균 효과? 그리고 이것도 신발 이런 데도 하면은 악취가 제거가 되니까 그런 쪽에선 좋은 것 같고, 이 정도면 이제 어디 가서 너 옷 좀 다려입어 소리는 안 듣지 않나요? <laughs> 이런 부분, 여기 라인은 진짜 잘 됐는데? 여기 이쪽 라인, 여기 부분은 진짜 잘 됐습니다. 초보자가 할 때에는 어느 정도 다 잡히진 않는다. 근데 그 다리미질 하고 나서의 그 빳빳함, 그거 완전 있습니다. 아무튼 뭐 이거 말고 여기 앞에 헤드도 다른 것도 있는데 그건 나중에 울코트 이런 거 있잖아요. 겨울용 두꺼운 점퍼 그런 거 할 때 아주 유용할 것 같고, 마지막 하나 확인할 거는 아까 제가 이제 물을 많이 쓴 것 같다 했잖아요. 보시면은 물을 진짜 많이 썼습니다. 그 물이 부족할 때 우글우글 소리가 나거든요. 그때 딱 아, 물이 별로 없나 보다 이렇게 인식을 하게 되는데, 아무튼 저는 이렇게 스팀 다리미를 해보았습니다. 사실 분 있으면 사세요. 저는 <laughs> 여기서 마치겠습니다.